이 시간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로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들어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함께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 경상도는 표현이 잘 서투, 서툴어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서툴어서 이렇게 먼저 손을 내밀어도 받는 사람이 어, 머쓱해하면서 오히려 손을 내민 사람이 어, 긴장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옆 사람을 마주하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느헤미야를 준비했는데요. 자, 느헤미야는 일 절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하갈야의 아들로 나와 있습니다. 어, 소개되어 있는데 어, 단 한 줄로 하갈야의 아들로 소개할 뿐 어, 그의 출생과 배경의 족보와, 배경과 그리고 족보에 대해서는 어, 자세한 정보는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사장도 아니었고 학자, 어, 학사도 아닌 그냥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그리고 성품을 가진 어, 어, 평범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 이런 그가 오늘 어떤 놀라운 일을 어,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올려드렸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자 하는데, 하지만 우리가 십일 절을 통해서 그의 신분은 하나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 십일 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네, 십일 절 보시면 하반절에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자, 여기서 우리는 느헤미야는 우리가 출생 배경과 족보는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의 신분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평범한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어, 어떤 그 개인적 성품과 어, 어떤 영특했던 능력으로 인해서 이방 땅인 바사 제국에서 인정받는 높은 지위의 자리에 앉아 있던, 있었던 인물입니다. 여기서 술 관원이 나오는데요. 어, 느헤미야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리고 포로, 어, 이스라엘은 포로국이 됩니다. 느헤미야는 이와 같이 포로국에서 어, 태어난 인물입니다. 그래서 포로된 자가 이 이방 땅에서 어, 술 관원장으로 되었다는 것은 그 의미는 상당한 출세를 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데 그는 각, 어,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마다 평범한 인물들을 세상에서 우뚝 세우시고 그들을 사용해서, 어, 그, 그들을 사용하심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 나라를 어, 통치해 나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는 아브라함도 있고 모세도 있고 다윗도 있습니다. 그들은 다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그의 나라를 어, 통치해 나가셨습니다. 고대 역사를 연구하는 역사가들은 이 당시에 가장 왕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사람은 단 두 사람인데요. 한 명은 왕비고 한 명은 술 관원장이었습니다. 왕이 마시는 직, 왕이 마시는 술을 이 술 관원장이 직접 선정하고 맛을 보며 그리고 왕에게 올려지는 그 술의 성분에 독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 유무를 파악해서 이렇듯 왕의 생명에 직접 관여를 하는 그리고 책임을 지는 주요한 업무를 맡은 사람들이 바로 성경에 나온 술 관원장들이었습니다. 요셉의 일생에도 술 관원장이 등장하죠. 그가 감옥에 갇혔지만 무사히 풀려날 수 있었던 것은 그 무사히 풀려나고 바로 왕 앞에 담대히 설 수 있었던 것은 그때 당시에 술 관원장 도움이었, 어, 도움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어, 요즘 현대는 이색적인 직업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소믈리에라는 직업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 그 근사한 패밀리 레스토랑 가면 우리가 고급진 음식을 먹을 때 옆에서 이렇게 와인을 따라주시는 그런 광경 한번 보셨죠? 어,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을 소믈리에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어, 와인을 그 손님들에게 추천하거나 더 좋은 식사를 마련해, 어, 제공하기 위해서 직접 그 포도주를 공부하고 연구하고 전문적으로 그 일에 종사하는 사람을, 어, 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대 직업에 갖는 이 소믈리에하고 이 성경에 나온 이 술 관원장의 의미는 완전히 다릅니다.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맡은 이 술 관원장이라는 또 다른 임무가 하나 있었는데 그, 그, 어, 그 임무는 왕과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어, 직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왕과 함께 국사를 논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느헤미야, 느헤미야도 왕 앞에서 국정을 논할 수 있었던 기, 어, 지위를 가졌으므로 그가 자주 왕 앞에 드나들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술 관원장 하면 그냥 넘어갔는데 지금 듣고 보니까 이 술 관원장이라는 직업이 그 직위가 얼마나, 어, 높은 관직이었는지 아마 좀 피부에 와 닿으실 것입니다. 그, 그런데 이제 이런 그에게 이제 한 가지 소식이 들려집니다. 어느 날 느헤미야의 친형제인 하나니가 와서, 어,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전하는데요. 예루살렘에 남은 동포들이 포로에서 풀려났기는 했는데 여전히 그들은 능욕을 당하고 큰 환난을 만났다는 소식과 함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이 소식에 느헤미야는 큰 충격을 받고 가슴에 큰 상처를 남기는데요. 그는 그의 조국에 대한 관심과 사랑의 깊이가 정말 애통했으며 그것도 모자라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인 느헤미야에게는 당연한 일일 수 있는데 우리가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느헤미야는 포로국일 때 그때 출생했고 그리고 이방 나라에서 상당한 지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는 그 자신의 신분에 충분히 만족한 삶을 살 수도 있었고 오히려 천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고국에서 일어난 일은 나몰라라 할 수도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몸에 흐르는 디엔에이라든가 이스라엘 민족의 피는 흐를 수 있었지만 그는 그 유대, 어, 유대인 생활에, 그 유대 나라의 생활 풍습이라든지 문화라든지 환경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알고 있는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였지만 그 하나니의 소식을 듣고 그는 너무 애통해하면서 그의 조국의 소식을 너무나 몹시 마음 아파하는 그런 자였습니다. 이것은 저의 추측이지만 그의 부모가 아마 하나님께서 이방 땅에서 출생해서 자랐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신 이스라엘에 대한 역사들을 영유아 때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아마 계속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나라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그에게 아마 가르쳐지지 않았나라고 제가 추측을 해보는데, 이 추측에는 좀 근거가 있습니다. 뭐냐면 어, 느헤, 어, 느헤미야의 아버지 이름은 하가랴입니다. 하가랴의 나에, 그리고 느헤미야의 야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야외, 축약형입니다. 축약형이기 때문에 그가 어렸을 때부터 어, 가족들이 유대의 정통신앙에 아마 충실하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이름 느헤미야 그리고 하가랴는 하나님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나몰라라 할 수도 있었던 그 일들을 가지고 느헤미야는 왜 그토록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까요? 그리고 어떤 것이, 무엇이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오늘 우리가 좀 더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바로 그의 마음을 어, 그토록 아프게 한 것은 바로 하나님, 어, 하나님 나라를 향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을 한번 봅시다. 이 절입니다. 이 절을 한번 띄워주시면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예, 계속 띄워주시고, 여기서 보면 하나니, 어, 하나니가 어, 느헤미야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 하나니를 보고 그 이스라엘에 대한 형편을 묻습니다. 예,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래서 이 느헤미야에게는 그 소식을 듣고 가만히 지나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나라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소식을 먼저 물었고, 그리고 그 소식을 듣자마자 비통해하며 애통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을 움직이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관심인 줄 믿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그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리는 기초는 바로 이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이 느헤미야에게는 이러한, 남들은 그냥 지나칠 수도 있지만 이런 관심이 그에게는 어, 뼈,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뼛속까지 어, 깊이 새겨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세상에서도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한 단어는 바로 관심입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 쳐다볼까요? 자, 옆 사람 쳐다보시면서 자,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참 수고했어. 존, 어, 존댓말 쓰면 좀 약간 딱딱해질 것 같아서 제가 반말처럼 했는데요. <laughs> 다시 한번 우리 보면서 오늘 아침부터 또 저녁까지 정말 보이는 곳에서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주님의 일을 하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 진심을 담아서 관심을 가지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참 수고했어. 보세요, 여러분. 기분이 어떠세요? 좋죠? 봐, 이런 거예요. 관심은 다른 게 아니고 이런 작은 관심이 한 영혼을 살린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여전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 일 위로 어, 정말 안타깝고 슬픈 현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도 하루에 평균 서른여섯 명 정도가 어, 하루에 생을 마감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무려 팔십 퍼센트나 그 자살 의도를 어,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들은 그 징후를 보이는 자들에게 아주 자그마한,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관심만 보여줘도 그 자살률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통계가 나왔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생각하는 이 관심은 미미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과 함께 초자연적인 능력이 가졌음을 우리가 믿어야, 어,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광고 보신 적 있으시죠? 사람이 미래다. 혹시 보신 적 있으시죠? 예, 모르시나요? 예. 옛날에, 지금 모르겠는데 예전에 사람이 미래다라고 모 기업에 그 이미지 광고 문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그 광고를 보면서 아, 그 기업은 왜 사람을 미래라고 표현했을까라고 참 궁금했었는데, 마침 불현듯 제 머릿속에 성경 말씀 한 구절이 떠, 어, 떠올랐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여기서 온유는 사람이 갖고 태어나는 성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온유함은 우리가 죄, 우리 죄덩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회복되고 더 이상 아버지, 우리가 더 이상 남들로 인해서 상대방이 나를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더라도 그 그리스도로 사랑으로 우리가 그들을 품고 오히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바로 온유한 자라고 우리가 어, 원문에는 표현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우리 이 온유함 가지고 우리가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관심을 한번 보이십시오. 보이면 그들이 오히려 우리에게 기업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온유함으로 하나님께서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가 온유함과 관대함으로 그들에게 나아가면 땅의 흙으로 지은 우리 사람이 우리에게 온유를 우리가 선대를 하고 관심을 베풀고 온유한 사람, 온유를 베푼 그런 자들에게 오히려 그들이 우리에게 다시 다가옴으로 인해서 우리의 기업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처럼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이 나라의 역사를 바꿔나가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느헤미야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우리가 또 살펴볼 텐데, 바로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사 절 한번 같이 읽어, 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며. 아멘. 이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비참한 소식을 들은 이 느헤미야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깊은 상처를 받았어요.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은 상대방의 상처를 내가 기꺼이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 죄를 위해서 마음과 육신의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겟세마네에서 하신 말씀들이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나머지 그분이, 그분도 예수, 어, 하나님의 자녀였지만 그분 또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던 나머지 그 사랑의 고백은 상처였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다는 것은, 내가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그분들의 상처를 기꺼이 받겠다라는 의미와 동일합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리고 내가 사랑하기로 마음 먹은 사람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그들로 인해서 상처받기로 무거운 결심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사랑이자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려가신 어, 이유입니다. 그 사랑이 넘쳐날 때 아마 우리의 모든 어, 문제들은 해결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 제목은 주 안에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의 느낌을 제가 송명희 시인이 아주 잘 표현했는데 이 시를 제가 한번 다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시 한번 띄, 어, 띄워주세요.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인하여 흘린 눈물이 바다의 모든 물보다 많으니 내가 너를 미칠 듯하여 사랑하여 견딜 수가 없어서 내가 죄 많은 너의 죄를 나의 육체에 묻혀 내가 나의 몸을, 몸을 때렸노라. 너를 징벌하기가 싫어 나의 몸에 상처를 내고 나의 손과 발에 못 박았으며 내 옆구리를 찔렀노라. 나의 영원한 생명을 너에게 주기 원하여 나의 삶을 버리고 죽었었노라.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내 마음이 깊은 곳에서 동하며 내 심령이 타는 불길이 되어 영원히 꺼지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를 사랑하는가? 내가 너를 사랑하듯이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지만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 이 시인의 글처럼 이 사랑이 우리에게 흘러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무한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이 사랑이 없으면 절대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아픔이 없이 희생이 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내가 당장 옆에 형제자매를 사랑한다고 말할 때, 그리고 내가 누구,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들로 인하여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까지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닮아 내가 그분들로 인하여 기꺼이 상처를 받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국에 대한 이 비참한 소식을 들은 이 느헤미야에게는 바로 이런 사랑이 흘렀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비통해하며 애통해하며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에게는 그래서 한 가지 거룩한 목표가 생겼는데 그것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가진 이 마음을 통해서 그 역사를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이러한 느헤미야의 마음을 어, 본받고 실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영혼을 살리는 것은 관심입니다. 그리고 그 관심을 가져주는 바라보는 영혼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때 우리에게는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한 회복으로 교회가 세워나갈 때 이 땅에서 든든히 서갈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아마 눈여겨보고 계실 것입니다. 지금도 빈자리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과 관심을 회복하면 여기에 다 채워주실 거라 믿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은 상처와 많은 고민이 있지만 그 관심과 사랑을 회복하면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의 삶으로 어, 거듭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이제 간구를 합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정말 예수님과 같은 그 사랑을 통해서 이제는 이 느헤미야가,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이스라엘 선민들은 어, 하나님이 아브라에게, 아브라함에게 어, 하신 약속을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후에 그 약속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가나안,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됩니다. 하지만 인간인지라 어, 솔로몬 이후 어, 이스라엘과 유다는 하나님께 말씀의 불순종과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몰락의 길을 걸어가고 결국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마저 어, 바볼, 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이러한 결과는 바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계시해 준 언약의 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는데 이 느헤미야는 오늘 육 절과 십 절에 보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하신 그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범하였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가 지은 죄도 아닌 조상들이 지었던 죄를 자기가 뒤집어 쓰고 철저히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언약에 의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어려운 곤경에서 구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합니다. 이러한 간절한 호소 그리고 간절한 기도가 어떤 마음에서 나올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관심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에 그런 간구가 나왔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교회를 사랑하고 이 나라를 사랑하고 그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신다면 이 관심과 사랑으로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도 선지자도, 선지자도 대단 아닌 대단한 가문의 출신도 아닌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었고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의 백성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보혈과 같은 뜨거운 마음을 지녔습니다. 이 마음은 이, 이 마음은 나중에 이 바사 제국을 통치하는 왕의 마음까지 움직여서 그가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기초를 다지는데요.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워가는데 큰 일꾼으로 쓰임받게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은, 이 느헤미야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다 같이 그와 같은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나를 통해서 나의 가정을 위해서 이 세계와 이 민족을 어, 살리신다는 그런 의지와 기도 제목이 있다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형제 자매에 대한 관심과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사랑이 회복되면 우리 역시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다시 한번 기초를 세울 수 있는 그 역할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가 그만큼 은혜 받은 만큼 방금처럼 실천하고 우리가 정말 복음을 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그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어, 세워가시고 어, 이루어가실 줄 믿습니다. 올해로 서현교회는 어, 설립 삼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여기에 써있듯이 든든히 서가는 교회라고 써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든든히 서가는 교회로 우리가 세워가기 위해서는 무엇부터 준비를 해야 될까요? 예, 많은 프로그램과 많은 계획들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바로 옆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관심 있게 바라봐주고 그리고 사랑을 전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한 마음이 된다면 삼십 주년이 아니라 사십 주년, 오십 주년, 백 주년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서현교회를 든든히 서가는 교회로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날마다 넘치시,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